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에서 칠 장이 되겠습니다. 오 장은 하나님께서 표적으로 사도들의 권위를 뒷받침해 주시는 사건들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첫째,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사건입니다. 소유를 팔아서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심했지만 팔고 난 후에 마음이 바뀌어서 땅값 얼마를 감추고 바칩니다. 베드로가 그 사실을 알고 어, 꾸짖자 아나니아가 그 자리에서 죽고 뒤에 들어온 아내 삽비라도 베드로 앞에서 거짓말을 하다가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그 일로 인해 교회와 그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큰 잘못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조금 숨긴 것일 뿐인데 왜 그렇게 그 사람들이 죽게 만드는 그런 일을 행하셨을까? 그것은 일벌백계하기 위함이죠. 즉, 한 사람을 벌해서 백 사람을 바르게 세우기 위함인 것입니다. 두 가지 이유에서 그랬다고 생각이 됩니다. 첫째는 당시 교회가 희년 공동체가 열려서 부한 자나 비난자가 다 이제 서로의 것을 내어놓아 나누어 어, 부한 자도 비난자도 없는 어, 복된 그 희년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는데, 그래서 믿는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하고 교회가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는 그런 모습으로 교회가 자라고 있었는데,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로 인해서 교회가 잘못된 본을 받게 될까봐 징계하여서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사도들의 지도력을 세워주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당시 교회는 제사장들도 상당수 입교를 했고 예루살렘의 많은 주민들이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제사장들은 당시 사회적 지위와 교육 수준이 높은 자들이고 예루살렘 주민들 다수가 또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갈릴리 어부 출신들이죠. 일상생활 속에서 그들과 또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때는 아무래도 사도들의 교육적 수준이나 여러 가지 그 모습들이 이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교회 공동체를 세워갈 때 사도들의 지도력을 무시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사도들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신다 하는 것을 나타내심으로 말을 하면 그 말이 그대로 실현되는, 그 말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를 일으키신 걸로 생각됩니다. 또한 사도들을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게 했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그래서 사람들이 믿는 자들을 두려워하면서도 교회의 칭송을 돌립니다. 또 십사 절을 보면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많게 하십니다. 바로 이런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도들로 하여금 표적과 기사를 많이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이죠.
어, 유대교 당국자들이 위기를 느끼고 어, 이제 그들 사도들을 잡아서 옥에 가둡니다. 그러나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어서 복음을, 즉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들에게 전하도록 도와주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교 당국자들이 공회를 소집해서 사도들을 다시 붙잡아 와서 신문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협박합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을 보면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받는 것을 기뻐하면서 어디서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을 보면 믿음의 선조들을 가리켜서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라고 했는데, 사도들은 바로 그와 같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된 것이죠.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십자가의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그래서 두려워서 골방의 문을 다 닫고 숨어 지내던 그때 그 사람들이 아닌 완전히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의 사람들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육 장은 교회가 갱신되는 사건을 소개합니다. 당시 교회는 헬라파 그리스도인들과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에 빠지는 일이 발생하자 원망이 생깁니다. 그래서 교회 운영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 사역에 전념하기로 하고 일곱 집사를 세워서 구제하는 일을 맡깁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져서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는 그런 이제 일이 일어납니다. 교회의 그런 갱신이 교회의 부흥을 가져오게 되었던 거죠. 일곱 집사, 집사 중 한 명으로 택함받은 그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가 자유민들과 논쟁이 벌어집니다. 자유민들은 누굴 말하냐면 기원전 육십삼 년에 로마의 폼페이우스가 유대 지역을 점령해서 포로로 잡아갔다가 해방되어서 자유인이 되게 된 사람들인데, 스데반과 논쟁을 하게 된 이 자유민들은 그 자유인들 중에 예루살렘 본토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정착한 이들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가까이에 와서 묻히면 하나님의 품에 가장 먼저 안긴다는 믿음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정착한 이들이죠. 당연히 율법과 전통의 신봉자들입니다. 그래서 스데반과 논쟁이 붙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논쟁으로 스데반을 이길 수 없음을 알게 되자 사람들을 매수해서 거짓 증언을 하게 하고, 그래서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질하여서 공회가 소집되게 해서 스데반을 공회 앞에 세우게 됩니다. 아, 칠 장은 바로 그 공회 앞에서 스데반이 증언을 하고 또 복음을 전하고 순교하는 내용입니다.
공회 앞에서 스데반은 자신의 무죄를 증언하기보다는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습니다. 조상들이 항상 하나님을 거역하여 선지자들과 의인들을 잡아 죽였는데 지금 바로 너희들도 그러하다면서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조상들이 잡아 죽였고 이제 너희는 바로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자가 되었다. 그러면서 너희는 천사가 전해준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면서 책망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게 됩니다. 칠 장 오십사 절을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오십칠 절을 보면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좀 이상한 생각이 들죠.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을 때 사람들은 마음에 찔렸는데 어찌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하며 회개하는 그런 방향으로 나갔는데, 이 사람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자 이를 가며 분노했고 스데반의 말을 더 이상 듣지 않으려고 큰 소리를 지르면서 귀를 막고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돌을, 스데반에게 돌을 던져서 죽인 거죠. 이걸 보면 주님을 영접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스데반은 죽으면서 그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을 온전히 본받은 최후의 모습입니다. 성령이 임하자 사도들과 성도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승리하는 신앙의 길을 걷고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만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십일월 십오일 월요일은 사도행전 팔 장에서 십 장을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신앙의 여정을 축복해 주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어 모든 시험을 이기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저희가 주의 도움을 힘입어서 이 신앙의 길을 힘차게 걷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을 드러내면서 승리의 길을 걷고 많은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